제목 홍제동의 불길 속에서. 서울은평소방서 출동. 삼 시 사십칠 분 홍제동 다가구주택 화재 접수. 소방관들이 출동복을 착용하고 서둘러 차량에 탑승한다. 어둠 속 골목에 차들이 빽빽이 주차돼 있어 진입이 쉽지 않은 구조다. 소방관 한 명이 차를 세우고 주변을 살핀다. 차가 너무 많아 이 골목으로는 차가 못 들어가. 다른 대원 여기서부터 호스를 끌고 들어가야 해요. 그들은 호스를 끌며 좁은 거리, 어둠과 열기 속으로 들어간다. 불길이 치솟고 연기가 자욱하다. 다 피난 완료. 그때 누군가 외친다. 집주인 어머니가 아들이 집 안에 있다고요. 그 말에 구조대는 다시 내부 진입을 시도한다. 수색 중 구조대원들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갑자기 구조물 일부가 무너지며 매몰이 시작된다. 위험. 붕괴가 시작돼요. 몇몇 대원은 빠져나오지만 여섯 명의 소방관은 구조하지 못한 채 건물 잔해 속에 갇힌다. 새벽이 밝고 연기 자욱한 현장. 헬멧과 장비가 이리저리 흩어져 있다. 현장 지도관이 무전기로 보고한다. 안타깝게도 구조 지연으로 여섯 명 순직, 세 명 부상. 국립대전현충원 조문객들이 줄선다. 카메라는 헬멧 위에 놓인 국화 한 송이를 비춘다. 내레이션 목소리. 그들은 불 속으로 달려들었고 그 마음은 마지막 순간까지 누군가를 향해 있었다. 어느 누구도 쉽게 갈 수 없는 길을 걸었다. 이 실화는 한국 소방 역사에 남은 비극이자 희생의 상징이 되었고 이 사건 이후 소방관 안전장비 보강, 구조 매뉴얼 개선 등의 변화도 이루어졌습니다.